위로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첫째는 공감과 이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 감정에 공감해주고 좀 이렇게 리액션을 취해줌으로 인해서 나도 너와 같아, 이와 같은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응원과 격려를 통해서 이와 같은 위로를 드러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참 어려운 것인데, 위로의 다양한 형태 가운데에 인내와 기다림이 있습니다. 사실 이 인내와 기다림이 위로의 한 형편일 수 있고 한 방법인데, 사람들은 이거를 잘 못한다고 그래요. 위로한다고 하면서 너무 조급하게 달라들 때가 있다는 거죠. 조금 인내하고 기다려주면서 상대방 곁에서 묵묵히 참고 기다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에게 위로가 무엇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참된 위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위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죠? 저와 여러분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이 우리에게 힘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위로의 말이라고 하는 것을 먼 데서 찾을 게 없습니다. 가까운 데서 찾아야 하고, 부모들로부터 축복을 받고 자라나는 자녀가 더욱더 자신감과 자긍심이 충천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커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악한 말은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선한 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마음이 달아지고 뼈에 양약이 된다. 참 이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마땅한 행동이고 행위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세상으로부터 위로를 얻으려 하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기쁨과 감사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자녀를 위로하고 세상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은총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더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와 사랑이 한 주간의 삶에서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